우리 윤 회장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네, 예.
또 이렇게 선거 치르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 우리 부동산 정책 또 잘 입안될 수 있도록 많은 지혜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예, 예.
저희도 우리 국민의힘에서 윤석열 정부가 잘못된 그동안의 정책 잘 수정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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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예. 많이 도와주시고 부동산 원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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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꽃다발 하나 먼저 섭섭할 것 같아갖고 요 앞에 요런 꽃도 준비를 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한번 우리 한번 사진 한번 찍죠 같이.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유튜브 JMTV의 호스트 이성규입니다. 오늘은 294회 희망 인터뷰, 네, 윤창규 충청북도 부동산협회 회장님을 모셨는데요. 이게 참 재선이 이 협회에서는 참 어려운 건데 이번에 전임과 또 이렇게 많은 지지를 받아서 다시 또 재선에 성공을 하신 윤창규 우리 충청북도 부동산협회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야, 이거 뭐 팬들이 아이고야. 네, 재선할 수밖에 없었네.
아, 아이고.
<laughs> 네. 그래도 이렇게 당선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시죠.
아유, 예, 예. 네. 하여간 뭐, 제가 부족한데 불구하고 또 이렇게 전폭적 지지해 주신 우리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 당선된 이상 또 제가 걸은 공약들 회원들에서 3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그래도 그때 그 사람 정말 잘했다. 업적을 남기고 또 좀 명예롭게 퇴진하고 싶습니다.
네, 아유, 역시나 또 이 겸손함이 있었어.
예.
<laughs> 네, 열심히 또 앞으로 3년 부지런히 달린다고 하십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앞으로의 계획은 뭔가요?
네. 우리가 지부회관을 13년 만에 이전했어요.
네.
임차에서 임차를 했는데 뭐 지금은 조건은 좋지만 그래도 우리 회원들이 원하는 게 또 자가를 원하기 때문에 토지를 매입해서 신축해서 이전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기타 우리 회원들 위해서 뭐 지금 우리 협회도 또 세종시로 옮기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고 회원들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대형 플랫폼 같은 그런 업체들 진출도 막아야 되고 또 우리가 회원들을 보면 지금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게 국회의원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분들하고 저기를 협조를 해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바꿔야 돼요.
발을 맞춰서.
정책을 바꾸지 않으면 전 정부에서 잘못한 정책들 바꾸지 않으면 우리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 우리 영세 자영업자들인데 다 보면은 50% 이상이 지금 과세특례자.
네네.
일반 가산세가 아니고 이렇게 힘든데 불구하고 그냥 부동산 규제만 계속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정책을 빨리 바꿔야 된다.
음, 음, 음.
부동산 경기가 살지 않으면 경제가 안 살거든요.
네네. 그렇죠. 경제의 기본이 부동산이죠.
예.
이 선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네.
선거운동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건 어떤 거였어요?
좀 힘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열심히 한다고 하다 보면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또 의혹이 남을 수도 있는데 사실 저희는 그런 게 없었어요.
네. 음,
통장도 후원금도 깨끗하게 했는데 불구하고 자꾸 네거티브를 하다 보니까 모르는 회원들은 자꾸 의혹을 갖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엄청 힘들었습니다.
음, 음, 음. 네.
힘들었는데 그래도 또 지지를 받아서 이렇게 당선된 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음. 우리 충북 도민들에게도 좀 한마디 좀 해주시죠.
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에 보니까 세종시하고 대전에 부동산 요즘에 사기가 횡행하고 있어요.
어우.
600억이 터졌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글 하나 지금 세종집에 받은 걸 올리려고 생각하는데 지금 공인중개사들이 지금 사실 보면 계약을 쓰면 다 돈이 남는 거로 생각해요.
아우. 음.
사실은 임대료 내야죠, 광고료 내야죠.
그렇죠.
지금 막 엄청 힘듭니다.
음, 음,
게다가 또 부동산 공인중개사를 믿고 부동산 찾아오셔야 되는데 불구하고 또 그 수수료가 아까워가지고 자기네 개인 간에 거래한다거나 법무사 통해 한다거나 컨설팅도 있어요.
음, 음,
자격증 여부를 확인 안 하고 막 거래하시다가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꼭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확인하시고 꼭 우리 공인중개사 맡겨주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그렇게 해도 또 사고가 터져요. 왜냐면 지금은 신분증도 위조하잖아요.
음, 음.
지금 나라 땅도 팔아먹어요.
예.
자기 땅 만들어가지고.
아유, 음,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항상 공인중개사 자격증 확인하시고 모든 걸 확인하신 다음에 거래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예,
거래하실 때 꼼꼼한 확인하실 것을 부탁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이 부동산 하려니까 이게 참 부동산 시장 전망 <laughs> 이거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네, 예. 예, 예.
예, 이게 앞으로의 이 지금 보니까 이 금리를 막 자이언트 스텝이니 빅 스텝이니 하면서 그냥 막 근데 이 금리와 부동산은 이게 상관관계인데 어떻게 앞으로 좀 보시는지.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볼 때는 참 부동산 시장 전망이라는 게 예측이잖아요, 장래.
네.
지금 아무리 부동산 값이 싸다 치더라도 앞으로 하락한다면 아무도 안 사요. 지금 또 아무리 비싸도 앞으로 상승한다면 또 매입을 하겠죠. 근데 지금은 정부의 규제에다 더해가지고 지금 금리가 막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침체기거든요. 사실 엄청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까도 또 그런 말씀 드렸었는데 빨리 규제를 풀어야 되고 규제를 풀어도 금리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엄청 힘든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전망을 참 예측하기 힘든 시대에 와 있다. 제가 볼 때는.
음,
진짜 지금 암울하다 그럴까? 지금 엄청 힘든 시대에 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 공인중개사분들도 너무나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빨리 이거 규제를 풀지 않으면 더 하락할 수밖에 없다.
음, 음,
물론 청주가 요 인근 지역보다는 뭐 저평가 돼 있어요. 됐긴.
음,
그렇지만 그래도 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 보거든요.
음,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청주는 앞으로 전망 있는 지역이다. 왜?
음.
지금 청주의 공단이 앞으로 한 10여 개가 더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어, 그럼 인구가 늘어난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청주는 그래도 중공업이 아니고 뭐 IT, 뭐 뷰티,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음,
바이오 이런 게 들어와요, 굉장히.
음.
그래서 오창 쪽에 보시면 서오창 쪽에 약 100만 명.
아이고야.
그다음에 그 저쪽에 그 에어폴리스 4, 50만 평, 기타 쭉 해가지고 여러 군데가 들어와요.
음,
테크노폴리스 뭐 저쪽에 또 오송 2산단, 3산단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는 국토의 중심이고 세종시 연접해 있고 그렇다 보니까 여기 그래도 계속 그 공단을 개발하면 다 완판이 돼요. 거기다 또 방산가속기 지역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래서 여기는 그나마 다행인데 인구가 작년에도 4천만 명 늘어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다행인데 그래도 어쨌든 그래도 부동산 경기 좀 안 좋은 거는 이제 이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 빨리 정책 전환이 필요하고 투자할 때는 그래도 인근 사람들 얘기가 청주밖에 없다.
음. 어.
그런 얘기 나옵니다.
아, 그렇구나. 여러분, 우리 충북 청주 사신 분은 그래도 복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예. <laughs> 예, 예, 예.
네, 지금 타 지역은 곡소리가 나는데 그래도 우리 청주는 앞으로 계속해서 공단이 늘고 그래서 양질의 일자리가 늘문해서 계속적인 인구가 늘어서 그래도 부동산이 이렇게 쭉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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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우리 가슴 따뜻할 수 있도록 덕담 희망 메시지 주시죠.
예. 예, 그 뭐 사실 그렇잖아요. 뭐 언덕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또 평지가 나타나고 사람이 가다 보면 길을 가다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사이클 상으로 보면 지금 약간 침체기 뭐 와 있는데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청주는 그래도 타 지역보다 훨씬 낫다.
음.
이 모든 여건이. 그래서 희망적이라고 보고요. 어쨌든 또 희망을 갖고 또 인근에 있는 분들도 투자하실 땐 청주에 투자하시는 게 좀 좋지 않는가 생각하고 지금 힘들지만 앞으로는 잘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네, 지금은 버티자. 네, 그 말씀이셨습니다. 네, 바쁘신 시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